유다서 일 장 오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본래 모든 사실을 알고 있으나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고자 하노라. 주께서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하여 내시고 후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멸하셨으며 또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을 큰 날의 심판까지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셨으며 소돔과 고모라와 그 이웃 도시들도 그들과 같은 행동으로 음란하며 다른 육체를 따라가다가 영원한 불의 형벌을 받음으로 거울이 되었느니라. 그러한데 꿈꾸는 이 사람들도 그와 같이 육체를 더럽히며 권위를 업신여기며 영광을 비방하는도다. 천사장 미가엘이 모세의 시체에 관하여 마귀와 다투어 변론할 때에 감히 비방하는 판결을 내리지 못하고 다만 말하되 주께서 너를 꾸짖으시기를 원하노라 하였거늘 이 사람들은 무엇이든지 그 알지 못하는 것을 비방하는도다. 또 그들은 이성 없는 짐승같이 본능으로 아는 그것으로 멸망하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교회 내 이제 큰 행사들이 다 지나고 좀 조용한 시간들을 맞는 것 같습니다. 십이월 달 되면 또 성탄절이 있습니다. 또 우리가 준비를 또 잘해서 정말 남은 이천이십이 년을 또 멋지게 마무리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성경 말씀 유다서 말씀인데요. 에, 딸랑 한 장짜리입니다. 한 장짜리 이 성경이고 뭐 마음만 먹으면 뭐 일 분, 이 분, 삼 분 해도 다 읽을 수 있는. 예, 근데 유다서가 조금 어려운 부분도 뭐 없지 않아 있습니다만은, 예, 유다, 유다서를 뭐 생각할 때 간단한 배경은 유다가 누구냐는 것입니다. 우리 성경에 유다가 한 세 사람 정도 많이 나오죠. 세 사람이 나오는데 하나는 잘 아시는 가룟 유다가 있습니다. 이 가룟 유다는 뭐 예수님 배반해가 죽었죠. 목매달아가 자살해서 죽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본문 오늘 일 절에 이야기한 것처럼 이 야고보의 형제, 즉 예수님의 형제를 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형제 중에 야고보 사도가 야고보서를 기록했지만 오늘 본문 유다서는 이제 야고보의 형제니까 예수님의 또 그 밑에 동생 유다가 있습니다. 그 유다가 이제 기록했다라고 보통 일반적으로 그렇게 봅니다. 그 다음에 또 다데오라는 또 유다가 또 있거든요. 이 다데오라는 사람은 이 마가복음이나 그 마태복음에는 다데오라는 이름은 나오는데 사실은 유다라는 또 이름입니다. 어떤 학자들은 다데오가 썼다라고 이야기하기도 하지만 일반적으로 예수님의 동생, 왜냐하면 일 절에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요 야고보의 형제인 유다는 일어났거든요. 그래서 야고보의 형제니까 이제 예수님의 그 동생이 기록한 것 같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왜 기록했느냐?
그 목적이 오늘 사 절에 우리 읽지 않았습니다만은 가만히 들어온 사람 몇이 있다. 이제 당시 예수님이 다 뭐 승천하시고 제자들에 의해서 교회가 진행될 때인데 이단 사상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습니다. 초기 이단 사상은 이제 영지주의를 해가지고 굉장히 이 사람들을 혼미케 하는 영적으로 굉장히 타락한 그런, 그게 심하면 쾌락주의로 가고 또 아니면 아주 그 금욕주의로 가는 그런 형태로 나타나는데 교회 내 침투를 많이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교회 내, 어, 두 갈래로 갈라지는 거예요. 그 잘못된 사상을 따라가는 사람과 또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가는 두 부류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유다가 그들에게 이제 편지를 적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잘못된 사상을 쫓아, 쫓아가면 안 된다. 그렇게 하면서 오늘 저와 같이 읽었던 그 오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을 이야기하는데, 예, 하늘이나 땅이나 뭐 천상천하죠. 천상천하의 대표적인 이 반역, 잘못된 이 반역을 유다가 세 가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이제 오 절에 등장하는, 특히 오 절의 그 표현을 보면 이런 표현이 우리 앞에 읽었습니다만, 너희가 본래 모든 사실을 알고 있지만 내가 너희에게 다시 생각나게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설교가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뭘까요? 설교는 우리가 다 아는 성경 말씀이지만 다시 들음으로써 생각나게 하는 것입니다. 유다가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다시 생각나게 하고자 하노라 하면서 우리 조상들이 애굽에서 나왔을 때 어떻게 했는가 한번 돌아보자. 애굽에서 멋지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출애굽했지만 광야 생활 사십 년 할 때 다 죽었다는 거예요. 그 스무 살 이상 계수에서 어, 뭐 성경에 기록된 숫자만 육십만 명이니까 그들의 부인과 또 아버지라든지 어머니 다 치면 꽤 많은 사람이 죽었다고 봐야 되겠죠. 광야 사십 년 생활할 때 다 죽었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간 사람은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하고 나머지 그 밑에 스무 살 아래의 사람들이 장성해서 이 세대들이 들어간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사실을 모르는 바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희들 알지 않느냐? 왜 죽었느냐? 반역하다가 죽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그 모세를 틈만 나면 비방하고 돌로 쳐서 때려 죽이려고 했던 하나님이 그래서 그 사람들 다 죽였지 않느냐. 특히 그 민수기 십사 장의 가데스 바네아 사건에서 불평적인 보고를 하다가 그 사건이 계기가 되어서 하나님이 다 못 들어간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범죄한 천사들, 오늘 설교 제목과도 같습니다만은 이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예, 원래 천사는 하나님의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일들을 하라고 만든 이 천사들인데 자기 지위를 떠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타락했다는 말도 어, 원래 타락이라는 언어가 있어야 될 곳에 있지 않고 떨어졌다. 영어로 폴이라 하죠. 영어의 그 가을에 가을을 폴이라 하는데 낙엽이 떨어지고 열매가 떨어진다. 그걸 폴, 타락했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이사야서 십사 장 십이 절부터 십오 절에 보면 이사야가 바벨론 그 왕에 대한 예언을 하면서 기록한 구절인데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계명성은 이 새벽에 반짝반짝하는 그, 그 뭡니까? 이 금성, 골드 스타 금성입니다. 굉장히 빛이 나죠. 그 새벽별이라는 말이 있고 원래 예수님을 새벽별 계명성이라고 하는데 이 계명성의 의미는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아니고 어, 의미적으로는 이제 사탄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원래 히브리어는 이 헬렐이라는 그 언어를 쓰지만 칠십 인역 번역할 때는 이게 루치파리, 루치페, 루치파리라는 그런 헬라어를 쓰고 영어로 번역할 때는 루시퍼가 돼버렸어요. 그래서 킹제임스 버전에는 실제로 루시퍼라고 하고 한글로 번역한 흠정역에서는 너 아침의 아들 루시퍼여 이렇게 대놓고 번역을 합니다. 그래서 중간에 뭐 쭉 몇 마디 있지만 끝에 보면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 지극히 높은 자와 네가 어, 견주겠다. 어? 그런 표현이 같아지리라. 교만이죠, 교만. 하지만 네가 스올 곧 구덩이 맨 밑에 떨어짐을 당할 것이다. 이런 표현이 나와요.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마귀, 사탄, 사탄의 어떤 기원으로도 보고 원래 있어야 될 자리 있지 않고 교만하게 하나님 그 북극성 보좌를 바라면서, 북극성 보좌는 하나님의 보좌니까 그 보좌를 넘나들다가 하나님으로부터 쫓겨나서 그 이후로 이 사탄, 대적자라는 말이거든요. 비방자, 사타누스라는 그 이름을 얻게 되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어둠의 악한 영들 이런 이름을 얻으면서 이 세상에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존재하는 그런 악한 자로 남아있는 것이 사탄입니다. 교만했다는 것이요. 그래서 자기가 있어야 될 곳을 떠나서 그렇게 쫓겨난 이 천사들의 최후는 유다도 이야기했지만 큰 날의 심판까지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었다. 이 큰 날의 심판날이라는 것은 주님의 마지막 때를 이야기합니다. 주님의 마지막 재림 때 심판 때에는 우리 요한계시록에도 나오지만 무저갱이라고 나오죠. 그 지옥 중에 가장 깊은 곳, 거기에 열쇠를 탁 열어서 이 재림하신 예수님이 모든 마귀를, 모든, 아니, 모든 귀신들을 쪼개고 마귀는 대장이에요. 마귀를 거기에 쳐넣어버린다고 그 요한복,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에 나오거든요. 그것을 의미합니다. 결국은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이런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 즉 범죄한 이 사탄, 이 사탄도 그렇게 하나님께 대들므로 반역함으로 끝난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소돔 고모라 성의 그 멸망, 우리 잘 아시지 않습니까? 막 소돔 고모라의 그 엄난한 상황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유황불로 완전 도시 하나가 사라져 버렸습니다. 아, 도시 하나가 아니죠. 소돔 성도 있죠, 고모라 성도 있죠. 그 옆에 또 성들도 뭐 스보임하고 한두 개 더 있습니다. 같이 완전히 다 무너졌습니다. 그 이웃 도시들도 그들과 같은 행동으로 음란하며 다른 육체를 따라갔다. 이런 표현이 유다서에 나오거든요. 음란하고 다른 육체를 따라갔다. 이 다른 육체라는 것은 우리가 아시는 대로 이제 동성애를 상징합니다. 이 남녀 간의 그런 순수한 성적인 만남과 결합이 아닌 다른 동성끼리의 육체의 만남. 그래서 특히 이 본문에만 성경 유일하게 딱 한 번 등장하는 이 본문의 이 음란이라는 이 단어가 헬라어로 좀 특이한 단어입니다. ἐκ, ἐκ는 이제 합성어인데 ἐκ 포르니오, 우리가 보통 그 외설적이다 이런 음란하다 이야기할 때 포르노라 이야기합니다. 요즘 국회에서 어떤 국회의원이 그 뭐래서 빈곤 포르노라는 말을 써서 지금 막 뉴스들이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 포르노의 어원이 오늘 이 본문의 이 포르니오라는 헬라어에서 다 나온 단어입니다. 원래 음행하다, 간음하다, 뭐 이런 좋지 않은 이런 단어들의 그 어원에다가, 근데 이게 일반적인 그런 음행, 음란의 의미는 전혀 다릅니다. 다르고 정말 비상식적인 성적인 결합을 통한 정말 입에 담을 수 없는 그런 악한, 정말 성경에 유일하게 등장하는 이 ἐκπορνύω라는 이 단어인데요. 일반 문헌에서도 찾기 힘든 그런 단어가 여기 쓰여집니다. 소돔 고모라 성이 얼마나 악했는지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멸망을 시켰죠. 그러면서 맨 끝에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불의 형벌을 받음으로 거울이 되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볼 때마다 바울도 그런 이야기 했습니다만 이 믿음의 거울이 돼야 됩니다. 우리가 거울을 바라보듯이 거울을 비춰보면서 우리 자신의 어떤 옷 매무새를 다시 하고 뭐 얼굴에는 뭐가 묻었는지 보지 않습니까? 성경이 그런 거울이 돼야 됩니다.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지나간 이 역사들을 통해서 야, 내가 이러면 안 되는구나, 이걸 깨달아야 되거든요. 그걸 못 깨닫고 이렇게 가만히 들어온 이 이단 사상을 쫓는 무리들, 참 가슴 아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팔 절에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기를 이 꿈꾸는 사람들, 이 꿈꾸는 사람들이라고 표현했는데 왜 이렇게 표현했는가? 이 이단 사상에 접어들어가지고 이 영지주의라든지 이런 것들이 정말 무아경에 푹 빠져가지고 어떤 그런 자기가 어떤 신비한 것들을 체험을 하면서 야, 나는 상당히 영적인 사람이야, 교만이 싹 트는 겁니다. 그러면서 지 마음대로 해버리는 거예요.
자기 하는 모든 것이 옳다. 그래서 이 행실이 성경에서는 항상 경건한 행실, 거룩한 행실을 요구하는데 자기 마음대로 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불경건한 행실에 빠진다. 이런 의미가 바로 이런 뜻입니다. 이단 사상에 물들어가는 이 수많은 쫓아가는 무리들을 향해서 꿈꾸는 사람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이런 사람들은 오늘날에도 무수하게 많습니다. 여러분, 교회라고 안전한 곳이 아닙니다. 교회가 뭐 통으로 담임 목사님이 어떤 목회 방침을 세웠냐에 따라서 전부 이런 신비주의로 가는 데가 굉장히 많거든요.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곳에 한번 맛을 들이면 참 입에 담기 그렇습니다만은 대한민국이 근데 내놓으라는 큰 교회들에서 그런 일들을 하니까 조그만 중진교회들은, 작은 교회들은 그게 맞구나 하고 다 따라갑니다. 흔히 뭐 늘 자주 등장하는 뭐 알파코스라든지 뭐 디 트웰브, 지 트웰브 다 연결됩니다. 다 그런 거 연결돼 가지고 이제 신사도주의로 갔다가 번영신화로 갔다가 하나로 다 연결되면서 이게 교회마다 그런 운동을 하면서 사람들이 체험을 하는 거예요. 항상 그 마지막 날에는 이 영적 신비한 체험을 시켜줍니다. 거기서 이제 알파코스 같은 경우는 이제 금이빨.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이빨이 이게 보통 아말감으로 된 게 이제 아, 쭈야, 아, 입 벌리면 이제 금으로 바뀌어 있는 거예요. 와, 너무 신기하죠. 또 어떤 분들은 머리카락을 막 트니까 금가루가 막 떠. 제가 그 영상들이 있습니다. 뭐 그게 진짜인지 가짜인지. 근데 조사를 해서 다 해보니까 뭐 진짜라는 이야기는 아무도 없었어요. 그 진짜면 부자 되죠. 우리 교회도 그런 집회 한번 해가지고 막 한번 막 다 이렇게 돈 하면 얼마나 교회 부흥하겠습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안 하시거든요. 미혹하는 거예요. 미혹. 여기 한번 근데 미혹된 사람들은 이제 어지간한 은혜는 은혜로 안 보입니다. 완전히 제가 참 안타깝습니다만 오늘 <laughs> 영상을 한 개 준비했는데 이게 실행이 안 되네요. <laughs> 항상 집에서는 되는 거를 어떻게 하면 피피티에 옮겨가지고 되는지 한번 연구를 다 해서, 베니 목사라고 굉장히 유명하죠. 미국의 세 번째 부자입니다. 돈 많습니다. 이분이 번영신학을 해가지고 티비에 나와서 막 이야기하면서 일 인 한 사람 무조건 헌금을 끝날 때는 항상 강요합니다. 천 달러, 천 달러면 한 십만 원, 십만 원이죠. 일 인 천 달러까지 금액까지 이야기해주고, 그 돈으로 지금 이분이 사천이백만 달러를 하니까 한 육, 사백억, 육백, 오백억, 육백억 정도가 자산, 미국 세 번째 부자라고 하는데 굉장히 부자예요. 그 이분 하는 집회 강연을 보면 웃돌이 벗어가지고 휙 던지면 사람들이 막 다 자빠지고 너무 뭐 쇼처럼 넘어집니다. 어떤 사람들은 공중에 두 바퀴 돌아가지고 넘어가는 것도 있고, 제가 예전에 학생들 한번 특강할 때 보여줬거든요. 여기 한번 맛을 들이면 사람들이 이제 막 기도하는 것을 시시합니다. 다 시시해요.
이런 사람들의 특징이, 이단 사상에 이런 사상에 빠진 사람 특징이 오늘 유다서에 뭐라고 하냐면요, 권위를 업신여긴다 했습니다. 권위가 필요 없어요. 내가 목사 니보다 내가 낫다 이거죠. 상당한 영적 교만이죠. 장로님들 이번에 뭐 임직되지, 난 너희들 뭐, 나, 그건 내 발밑이야. 이런 교만이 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 특징이 비방을 잘합니다. 계속 비방을 합니다. 그 마귀가 하는 짓이 항상 비방이죠. 이간질, 비방, 이게 마귀의 특징이거든요. 여러분 혹시 교회 생활을 하면서 자꾸 입이 건질건질하고 막 목사님 흉을 보고 싶고 막, 어, 아무개 장로님, 권사님 막 비방을 하고 싶다. 딱 돌아서서 회개하고 기도해 보십시오. 딱 마귀가 떠납니다. 다 마귀 짓이지 않습니까? 어쨌든 교회를 분열시, 분열은 악령의 짓입니다. 화합은 성령의 일이지만 성령은 화합하고 사랑하고 이해하고 덮어주고 사랑하는 건데, 이 악령이 하는 일들은 어쨌든 허물 잡아서 찢어놓고 갈라놓고 분열시키고 굉장히 악한 일들입니다. 그리고 뭐 뒤에도 계속 나옵니다만은 원망하는 자, 불만을 토하는 자, 이런 표현들이 계속 나와요. 그래서 이 참 우리가 순간적으로 한번 훅 해서 빠져버리면 그 물결을 타고 나도 그렇게 돼간다는 것입니다. 그럼 마귀입니다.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않고 떠난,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 마귀들, 마귀. 잠깐 실수한 마귀는 들이 아니고 마귀는 단수입니다. 마귀는 단수죠. 디아볼로라는 데몬이라는 단수고, 귀신들이, 그 쫄개들이 억수로 많습니다. 근데 우리가 귀신들의 세, 세계에 대해서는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이거는 시간을 내서 사실 공부를 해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 성경이 사실은 세 가지 이야기입니다. 하나님 이야기고, 사람들 살아가는 역사와 사람 이야기고, 하나는 마귀 이야기입니다. 이 마귀 이야기를 사실은 모를 뻔했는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그 이 모든 세계를, 영적 어둠의 세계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어요. 예수님의 그 사역이 가르치는 티칭 사역과 이 전파하는 preaching 사역과 그 다음에 힐링하는 사역이거든요. 고치는 사역. 항상 고칠 때마다 어떻게 했습니까? 더럽고, 어, 더럽고 뭐 추하고 음란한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떠나가라. 그럼 귀신은 추하고 더럽다는 것을 우리가 예수님 때문에 알게 된 거예요. 만약에 신약 성경이 없었다면 이 구약만 봐서는 이 귀신의 세계를 우리가 잘 모릅니다. 기껏해 욥기에 사탄이 잠깐 등장하는 무슨 이게 동화처럼 살짝 나오고 사라져 버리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복음 전하시면서부터는 이 귀신의 실체가, 이 사탄의 이 어둠의 왕국의 실체가 완전히 드러났습니다. 예수님께도 시험했고 주의 제자들도 시험하고 예수님 제자 중에 가룟 유다도 사단이 그 마음에 들어갔다. 이야, 이 마음에 들락날락 하는구나. 이런 것들을 복음서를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된 거예요. 그러면 이 시대 수많은 교회에 이 마귀가 없겠습니까? 교회 어떤 분들은 너무 순수해가지고 교회는 마귀가 안 들어와. 그렇지 않습니다. 교회도 마귀들이 들어와서 예배 중에도 들어와가 예배를 방해합니다.
그게 우리가 어떤 사람이 마귀 짓인지 우리는 알지 못하죠. 그러나 이제 표가 나지 않습니까? 일단 예배를 자꾸 방해해요. 여러분, 만약에 예배 시간에 어떤 사람이 술 취해가지고 와가지고 막 목사님 끌어내고 이러면 그건 마귀 짓이죠. 구약시대 같으면 불이 바로 성전에서 나와가지고 그 사람을 불태웠을 텐데. 십 절에 이들의 멸망을 유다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들은 이성 없는 짐승같이 본능으로 아는 그것으로 멸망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동물들은 본능으로 살지 않습니까? 동물들은 인간에게, 인간은 이성이 있거든요. 생각을 합니다. 근데 동물은 생각이 없어요. 그러니까 덫에 걸리죠. 덫에 어떤 뭐 미끼를 두고 저놈 잡으려고 꽁이나 뭐 우리 사자나 이렇게 미끼를 주지 않습니까? 사람 같으면 생각을 하죠. 저걸 내가 먹으면 분명히 뭐가 내려올 건데 하면서 안 먹는데 동물은 그렇지 않습니다. 본능적으로 먹고 싶어서 간을 먹는 거예요. 그래서 덜컹 잡힙니다. 유다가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 이단에 사로잡히고 이 마귀의 앞잡이들은 본능으로 아는 그것, 이게 뭐냐 하면은 본능으로 자기가 신비한 체험을 하고 그 모든 마귀의 어떤 것들을 느꼈던 이런 사람들, 그 자기가 아는 그것, 그 경험, 경험을 말하거든요. 그 신비한 경험 때문에 결국 그 사람은 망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신비한 분입니다. 하나님 신비죠. 신비한 분이지만은 신비주의는 안 돼, 아니거든요. 우리도 신비한 거는 맞지만 신비주의를 쫓아가는 거예요. 주의라는 말이 참 안 좋습니다. 우리 기도를 하다 보면 신비한 현상이 일어납니다. 기적이 일어납니다. 그러나 그것만 기적주의가 되면 기적만 쫓아가는 거예요. 그럼 기적이 안 일어나면 어떡합니까? 에이, 하나님 없네. 너 하나님 안 믿을래? 이래 되는 것이거든요. 내게 어떤 기적이 없어도, 내게 어떤 신비한 현상이 없어도 내가 예수님을 믿는 그게 믿음인데, 이 사람들은 자기들이 짐승처럼 알고 있는 본능으로 하는 그것 때문에 멸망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결국 우리가 참 악한 사람인데 결국은 그들이 역사하는 게 마귀라는 것이죠. 여러분, 마귀는 예수님도 시험했습니다. 바울도 시험했습니다. 광명한 천사로도 변장해서 우리 성도들을 미혹합니다. 우리 정신 차리지 않으면 마귀의 밥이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비둘기같이 순결하게 순결하되 뱀처럼 지혜로워라. 뱀이, 이 마귀가 얼마나 교묘합니까? 창세기 삼 장에 보면은 뱀이 세상에서 가장 간교하다, 간사하고 교활하다는 거예요. 그 정도로 악한 영들을 잘 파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 직분자들이 뭐 여덟 명이나 지금 왔는데, 세워졌는데 보초병입니다. 여러분들은 가만히 들어오는 이단 사상들이 교회 내에 있습니다. 잘 보고 분별하고 이런 것들도 키워서 제지할 수 있는 이런 사람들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 마귀가 쉽게 보면 안 돼요.
천사장 미가엘 이야기는 다음에 하겠습니다. 그래서 마귀가 그렇게 쉬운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 힘으로 도움을 이길 수 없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필요한 겁니다. 죽을 때까지 예수님이 필요한 것입니다. 찬송가 삼백사십팔 장입니다. 마귀들과 싸울지라. 우리 힘있게 박수치면서 찬송하고 힘있게 한번 마귀들과의 싸움을 위해서 같이 한번 기도를 하겠습니다. 삼백사십팔 장.